안녕하십니까, 스무숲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LED 드라이버 어, 회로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D 드라이버 회로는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자, 여기 파란색 선은 직류 전압이고요. 직류 전압. 그 다음에 분홍색 선은 파형입니다. 자, 여기 분홍색 선이 에, 이제 피더블유엠 기능을 갖고 있는 드라이버입니다. LED 드라이버. 그래서 발진을 했어요. 펄스가 이렇게 나옵니다. 펄스가 나오면 요만한 펄스가 나온다 했을 때 여기는 더 큰 펄스로 증폭되는 거죠. 이 큰 펄스가 그대로 쇼트키 다이오드에 들어가면서 출력될 때 십이 볼트가 사십 볼트, 오십 볼트 이런 식으로 승압이 돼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커넥터를 통해서 LED 백라이트를 구동시키는 거죠. 어, 처음에 이것도 이제 십이 볼트 모니터용 드라이버인데 십이 볼트가 들어와서 그대로 어디로 가느냐 하면, 어, 인덕터를 통과해서 에프이티, 에프이티 drain 라인이죠. 여기가 에프이티 drain에 대기합니다. 이게 대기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이엔에이 단자가 있어요. 이엔에이 on/off죠. On/off 신호가 들어오면 그때, 어, 드라이버 아이씨가 동작을 해서 발진하게 되고, 그걸 받아서 drain에 대기하고 있던 십이 볼트를 펄스가, 작은 펄스가 십이 볼트를 스위칭해서 이렇게 큰 펄스로 바꿔준다. 이런 개념입니다. 그 다음에, 어, 드라이버 회로에는 꼭 다섯 가지 부품이 한 세트로 적용이, 예, 돼야 됩니다. 설계할 때. 첫 번째, 드라이버 아이씨가 있겠죠. LED 드라이버. 두 번째, 인덕터가 있어야 됩니다. 에프이티, 어, 모스펫, N채널 에프이티가 필요해요. 네 번째, 쇼트키 다이오드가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출력 캐패시터.
이렇게 한 세트입니다. 만약에 출력이 큰, 그러니까, 어, 백라이트 회로가 이제 많이 연결된 그 뭐 티비나 이런 경우에는, 대형 화면일 경우에는, 어, 이게 한 세트, 그러면 두 세트, 뭐 네 세트 이렇게 들어가죠. 어, 그렇게 해서 회로를 나눠, 나눠서 이제, 예, 동작을 시켜야, 어, 소비 전력을 줄이고 효율적으로 구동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트별로 나눕니다. 보통 이제 뭐 삼십이 인치, 뭐 사십 인치, 사십이 인치 밑으로 이런 것들은 주로 이제 한 세트로 움직여요. 이렇게 한 세트 가지고, 모니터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세트로 움직입니다. 자, 그럼 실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경우는 음, 삼성, 어, 엘이디 모니터의 드라이버 회로입니다. 이거는 이제 에이디 보드에 통합되어 있죠. 어, 삼성은 그런 모델들이 많고, 엘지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버 보드가 따로, 어, 배치가 되는데, 에, 부분적으로 이제 합쳐진 것도 있지만 대부분이 엘지 같은 경우는 드라이버 보드가 따로 달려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보면, 음, 예를 들어서 아답터, 요 아답터 방식인데, 아답터를 꽂으면 삼성이니까 요건 이제 십이 볼트로 표기를 했는데 표준이니까 십사 볼트 아답터를 사용합니다. 십사 볼트 아답터를 사용하는데, 여기 이제 다른 모델들은 다, 어, 엘지 삼성 이외에는 십이 볼트가 대다수이기 때문에 십이 볼트 표기를 했어요. 십이 볼트 아답터를 꽂아도 십사 볼트가 동작을 합니다. 이 십사 볼트를 쓰는 삼성 모니터는 동작을 해요. 그래서 십사 볼트가, 어, 십이 볼트가 들어왔어요. 그럼 N채널 에프이티까지 이 라인이 다, 어, 대기 상태일 때는 십이 볼트가 존재하고 있어야 됩니다. 십이 볼트가 이렇게 휴즈 타고 들어와 있죠. 그 다음에, 어, 이, 이 경우에는 드라이버 아이씨가 있는데 드라이버 아이씨를 구동시켜주는, 어, 신호 전압이 또 들어와요. 이거를 어디서 들어오느냐?
십이 볼트를 걸어 놓고 on off 신호가 scaler에서 들어옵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렇게 해서 드라이버 아이씨에서 on off 신호가 들어오는 순간 펄스를 게이트에다 걸어주면 drain에 대기하고 있던 십이 볼트를 switching해서 이렇게 크게 만들어줍니다. 그럼 그, 어, switching된 펄스를 쇼트키 플러스로 집어넣어서 마이너스로 나올 때 약 오십오 볼트가 필터링 돼서 나오죠. 그럼 이거를, 어, 백라이트 구동전압으로 쓰는 거죠. 음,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에 나온 파형은 저쪽에 회로가 두 개가 있, 이제 있는 경우에 나가는 건데, 여기 이제 한 개 회로만 적용을 했죠. 그렇게 해서 부하가 걸려 있는 쪽으로 펄스가 들어오면 N채널 에프이티가 switching을 해서 저렇게 전압을 승압을 시켜줍니다. 자, 다음은 자, 요거는 음, 자, 요런 보드인데 이거 이제 중국산이죠. 그래서 중소업체 그 엘이디 모니터 어, 이십이 인치, 이십삼 인치, 이십사 인치 이하 여기에 예, 많이 쓰이는 모델인데, 여기도 보시면 드라이버 아이씨, 그 다음에 인덕터, N채널 에프이티, 쇼트키 다이오드, 출력 capacitor 이렇게 돼 있죠. 이건 승압회로가 적용되기 때문에 어, 티콘 보드에 있는 승압회로랑 뭐 거의 유사합니다. 어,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십이 볼트가 예를 들어서 십이 볼트가 이렇게 들어가요. 우리가 입력이라고 봤을 때 들어가면 이게 어떻게 들어가냐면 인덕터를 거쳐서 들어갑니다. 코일을 거쳐요. 여기 같으면 엘투라고 돼 있죠. 엘투, 엘투. 이렇게. 얘도 십이 볼트가, 십이 볼트가 여기 들어와 가지고 이 밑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서 코일을 타고 넘어가서 이렇게 갑니다. 여기에 있는 거를 이제 펄스가, 여기서 펄스가 나와서 게이트 switching해서 펄스를 키워주면 그게 쇼트키로 들어가는 거죠. 이런 방식입니다.
자, T콘 보드에 있는 승압회로나, 어, 디씨디씨 컨버터를 이용한 승압회로는 여기서 코일을 거치는 것처럼 코일을 거쳐서 십이 볼트가 디씨디씨에, 어, 드라이브, 어, 그렇죠. 디씨디씨에 입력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들어가는 순간 여기서 바로 이 단자가, 아, 펄스가 그대로 발진을 해줍니다. 그럼 이 펄스를 쇼트키에다가 그대로 집어넣어요. 직렬로. 어, 배색 때문에 화, 화면에 잘 안 보이겠죠? 그럼 밑으로 내려서 승압이 되는 겁니다. 에스비디. 펄스가 이 라인에 존재합니다. 전원이 들어가자마자 발진하거든요. 그럼 이 라인은, 어, 펄스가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그 펄스를 그대로 받아서 여기서부터 승압이 됩니다. 십이 볼트 들어갔다 그러면 뭐, 어, 십칠 볼트에서 이십팔 볼트 이렇게. 그 다음에 오 볼트가 들어갔다 그러면 약 십이 볼트, 뭐 십일 점 뭐 육 볼트 뭐 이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승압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 있으시면 T콘 보드에, 어, T콘 보드에 두 가지 회로가 있어요. 강압과 승압이 있습니다. 그럼 그 라인을 봤을 때, 어, 아, 어떤 게 승압이고 어떤 게 강압이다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요. 음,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디씨디씨 컨버터가, 어, 디지털 회로에서 그 막중한 임무를, 어, 수행하죠. 전원, 전원을, 어, 항상 일정하게 유지시켜 줘야 되기 때문에 이 디씨디씨 컨버터가 아주 그 중요한 일을 하는 셈이죠. 자, 승압 같은 경우에는 하나, 아이씨 하나 가지고 두 개를 그려볼게요. 이제 그 T콘 보드에 있는 디씨디씨를, 어, 그려보면, 자, 십이 볼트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에 인덕터가 있고요.
에스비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승압 회로죠. 어, 오 볼트라고 해야 되겠네요. 오 볼트. 그리고 한 가닥은 다른 단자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데 여기는 저쪽이 출력이 되겠죠. 이렇게 되고 여기에 freewheel 다이오드가 붙어요. 여기도 쇼트키죠. 여기까지는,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펄스가 존재합니다. 이 방향이죠. 여기는 요 라인에, 요 라인에 펄스가 존재합니다. 여기에서 인덕터를 넘어가야, 강압 회로는 인덕터를 넘어가야 전압이 나와요. 이거 티콘 보드에서는 삼 점 삼 볼트가 필요한 강압 회로를 쓰는데, 저 삼 점 삼 볼트는 타이밍 컨트롤러의 전원, 음, 전압입니다. 전원 전압. 타이밍 컨트롤러. 이거는 승압된 전압은 얼마냐? 예를 들어 얘는 오 볼트가 들어갔을 때 십이 볼트라고 했을 때 십이 볼트는 액정 티에프티 전원으로 쓰이죠. 티에프티 전원. 그래서 승압을 해주는 겁니다. 강압은 강압 쪽에는, 어, 타이밍 컨트롤러 아이씨 전원이, 어, 삼 점 삼 볼트. 음, 뭐 작은 것들은 뭐 일 점 팔 볼트를 쓰는 경우도 있어요. 어, 모니터 중에 작은 엘이디, 최근에 나온 엘이디 모니터들. 예, 보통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됩니다. 승압과 강압을 여러분들이, 에, 익혀두시면 회로를 판단하는 데 많은 도움을 드릴 겁니다. 검사하거나 회로 이제 추적하거나 또는 동작 검사하거나 할 때. 자, 그러면 이 모델을 가지고 다시 좀 크게 확대 편집한 사진으로, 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